게임 시작.
음악 소리가 조금 커서 살짝 조정을 했습니다.
오, 시계 바늘에 그림자도 생기네.
나온다.
대박이다.
오.
오, 게임 되게 잘 만들었다.
오, 카드 나오네.
아니, <laughs> 왜 모르시는 거죠?
오,
음, 저는 윤소미입니다.
개발자님?
음.
윤성이라고요?
네.
아, 이제 안 보이네, 이렇게 하니까?
차례.
<laughs> 보이죠?
네.
차례죠?
<laughs>
아, 기대했는데.
예, 옆에 있는 사람 거 안 보입니다.
아, 그게 보이면 안 되죠.
예.
<laughs>
저는 보이긴 하는데,
보인다고요? 아니, 보십시오.
이거 안 집어지지? 아,
이거.
아니, 개발자의 특권. 아니, 이거 <laughs> 사기 아닙니까, 이거?
넘기지 마세요. 그냥 두세요.
정확하게 지금
아니, 이거 왜, 아, 잠깐만요. 이거 눌러야 되나요? 낼 때?
요거 이렇게 그립으로 이렇게,
그 카드를 하나 잡으셔서,
네.
예, 잡아서 이렇게 내야
요거 낼 수 있는 게
아, 이렇게.
됩니다.
있으면, 네, 잡아서 내시고, 없으면 여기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아, 이렇게.
그렇죠.
오, 아, 아니, 제 차례는, 어?
<laughs> 건너뛰기.
아니, 어?
어, 이렇게.
어? 아니, 두 분이 뭐 하시는 거죠?
다이아몬드.
<laughs> 왜 그럽니까 도대체?
어허,
아, 이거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아, 뭐 해요, 지금? 강아지 다루듯이 지금.
어,
<laughs> 뭘 쓰십니까? 드디어 하나 냈네.
좋습니다.
아, 큰일 났네. 큰일 났네요.
음, 아, 이거, 이거 잡는 게, 아, 이렇게 잡아야 되는구나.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네, 그립으로 다 잡는 거예요.
아,
무제님 여기 옆에 벨 있는데 오른쪽 보시면 요거 누르면 그 한번 눌러 보시겠어요?
땡.
네, 땡 하면서
손가락으로 땡.
아, 이런 식으로.
네, 그 한 명이 카드가 한 장 나오면 여기에 이렇게 원카드 벨을 눌러주세요라고 뜰 거예요.
예.
그때 제일 먼저 누른 사람이 원카드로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한 장 남은 사람이
아하.
맞습니다.
벨을 먼저 누르면 공격에 성공해서 나머지가 카드를 한 장씩 다 먹고 다른 사람 중에 벨 누른 사람이 있으면 원카드인 사람이 벨을 먹습니다. 아, 그 카드를 먹습니다.
아, 나름 고증이 잘 돼 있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음, 살짝 경계를 해야겠는데?
그렇죠.
아니, 잠시만요. 저를 경계한다고요, 지금? 지금 윤소미님 카드 2장인데.
예, 지금 개발자님 조심해야 돼요.
어허.
그쵸, 그쵸.
그 오른손은 잠깐 이 가운데로 좀 가주시겠어요?
이렇게
너무 위협적이라서.
<laughs> 바로 눌러 준비. 아, 한번 늦었다.
아! 뭐야, 냈어요? 냈어요?
잠시 후 다시 시도해 주세요라고 뜨더라고요. 누르려고 눌렀는데.
아, 망했다. 어떡하죠? 자, 어쩔 수 없습니다. 받아치십시오, 이거.
어?
이럴 수가. 저의 비장의 카드가 있죠.
받아쳐 주십시오. 나이스!
<laughs> 잘 가세요.
왜 그렇게 멍하니 쳐다보시죠? <laughs>
절 노려보시는데? 와우.
잘
예.
야, 카드 부자시네.
먹겠습니다.
성공했습니다.
음, <laughs> 음,
그러게요. <clears throat> 카드 부자 부럽네요.
음,
오.
음,
카드가 어떻게 이렇게 많아졌지? 안 부럽지 않네요.
아, 아. 네.
음.
어?
허허. 아쉽구만.
네 개 없는데? 뭐지?
어?
이렇게 많은 카드 중에
아니? 그렇게 카드를 쌓아서 뭐 하시는 거예요, 윤소미님?
제가 하트가 없어요. <laughs>
오, 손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빠르신 거 보소.
아니, 뭐 잔재주인가 이거?
<laughs>
잔재주를 보여주시네?
잔재주라뇨. 스킬이라고 해주십시오, 스킬.
아하, 이런 씨.
아니 왜 아무도
잔재주라니.
왜,
안 바꿔요 이거?
아니, 뭐 하시는 거죠? 왜 하트판에서 멈췄습니까?
아니 하트가 없어요 하트가. <laughs> 아니,
저도 씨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아니, 하트판에서 멈췄어, 게임이.
아니 좀 바꿔주세요. <laughs>
아, 계속, 계속 나오네?
뭐야?
<laughs>
뭐,
자, 바꾸겠습니다.
끝날 때가 됐는데.
드디어.
드디어.
좋습니다.
음,
<clears throat>
그렇단 말이죠.
스페이드로 바뀌었네요.
그래도 다행히 이게 있네.
어?
깜짝이야.
<laughs> 깊은 한숨.
어떡해. 죄송합니다.
아, 두 개.
<laughs> 스페이드가 없었어요. <laughs> 뭘 끄덕끄덕 하고 계십니까? 받아치면, 예.
하필이면은 하나
아, 아.
집기 전에
와!
<laughs> 또 잡았어요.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와, 죽었다. 이 정도면 죽는 거 아닙니까? 아, 사망하셨습니다.
<laughs>
<laughs>
유감이네요. 제가 이거밖에 없었으니.
예.
6? 아,
윤소미님 사망했습니다. 오, 오, 오.
오, 이제, 맛, 다이다이다, 이제.
그렇네요.
아니, 눌렀는데.
아, 아니, 아직 턴이세요. 무제님 턴이세요.
아, 저예요? 아,
네, K라서.
음,
아, 깜짝이야. 아!
기대하시죠? 아, 어, 아, 놓쳤네.
우! <laughs> 우!
정신 팔려가지고.
성공했습니다.
와, 설마 이걸 어?
음,
우후!
많이 불리한데?
하트로 바꾸세요. 하트로.
알겠습니다.
야!
아하.
<laughs> 저의 승리.
마지막에 방심했다.
하하하하하. 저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아니, 트릭을 보여주기도 전에 끝나버렸어요.
트릭이요? 무슨 트릭이 있었죠?
네.